시민들의 마음이 좀 복잡해요.
그 윤심과 박심 도대체 어떤 관계인지 모르겠어요.
윤심 박심이 없다 그랬잖아요.
아예 없다.
친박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탄핵 문제에 대해서 본인의 잘못을 박근혜 대통령이 인정을 해버렸잖아.
그럼 박심이 없는 TK 지역에서 현재 TK 민심은 윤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을 분리해서 보나요?
분리해서 보죠. 왜냐하면은 너무 권력지향적이다. 이 TK 시민 시도민이 조금 비판을 하면은, 예를 들어 광주 같은 경우에는 전략적 선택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기는 당은 그대로 놔놓고 사람만 계속 바꾸면 그 사람에 따라서 물개박수를 막 쳐요. 박근혜 대통령, 그 다음에 홍준표, 그 다음에 윤석열, 그 다음에 한동훈, 또 한동훈 다음에 그 다음까지 막 권력적으로 막 박수 쳐. 그러고 다 2번 찍어요. 빨간색 다 찍어. 지금은 윤 대통령의 지지율에 대한 TK의 관심은 없습니다. 한동훈 비대위가 어떻게 가느냐에 관심이 훨씬 더 크다.
현재 공천 과정만 놓고 보면 국민의힘이 민주당보다 훨씬 안정적인데,
한동훈의 공천 문제는 이미 줄 데가 많으니까 이게 자본이 없어요. 워낙 차이가 많이 나. 110석, 180석 가까이 되니까. 그러니까 비었는데 주는 건 얼마나 쉽습니까? 있는 걸 뺏는 게 힘들지. 근데 한 가지 걱정은 세대교체, 인물교체가 물 건너갔다. 현직 의원들이 대부분 다 살아오는 구도가 돼버렸다. 이 구도로 가면 그럼 자본이 없죠. 왜? 줄 곳이 많고 그 중에서 민주당 의석 몇 개를 가져오고 국민의힘은 자체적으로 이동해가지고 정리를 하기 때문에 자본이 없는.
이번 4월 총선 이후 한동훈 위원장과 이재명 대표는 어떤 모습일까요?
휴전. 한동훈 위원장이 없어지니까 휴전이죠. 저는 한동훈 위원장이 국내에 남아 있겠다는 생각을 안 할 것 같아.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어떤 모습?
이재명 대표로 봐서는 이제 좀 더 내려놔라. 지금이라도.
아, 총선 이후에는 어떤 모습?
총선 이후는 대선 가도로 이제 안정적인 대선 가도로 가겠죠. 민주당에 대안이 없어요. 야권 전체에 대안이 없다. 지금 현재로서는.
네, 여기까지입니다. 길게 했습니다.